저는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듯이 수능이 끝나고 바로 운전면허를 땄습니다. 그러나 스무 살이 되어서 제가 원래 대구가 고향임, 도, 고향입니다. 어, 그래서 스무 살이 되어서 서울로 이제 대학을 오면서 상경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면허는 땄는데 이제 장롱 면허로 그대로 굳혀뒀었죠. 제가 운전에 익숙해지게 된 것은 이제 사역을 시작하고 난 다음, 그러니까 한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어, 운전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제 되게 바짝 긴장해서 오히려 사고가 덜 나죠. 그런데 제일 이제 조심해야 할 때가 이제 운전을 하고 한 일 년 정도가 지났을 때라고 합니다. 그쯤 되면 이제 아, 이 정도면은 좀 잘 몰지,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초보 운전은 뗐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방심을 하게 되는데요. 저도 그래서 <laughs> 일 년이 지났을 때쯤에 이제 사고가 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가 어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제가 수요 예배를 가려고 이제 운전을 해서 가는데 이제 사거리였어요. 사거리에서 이제 제가 좌회전, 어, 신호를 받고 이제 딱 출발을 하려고 이제 엑셀을 밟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대방 반대쪽 차선에서 직진으로 이제 온 거죠. 이제 그걸 엑셀을 밟았다가 딱 보니까 차가 오길래 황급히 이제 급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제 뒤에서 오던 오토바이가 제가 급브레이크 밟는 걸 보지를 못했는지 이제 제 차에 가볍게 이제 부딪히게 됐었죠. 네, 이제 또 운전에 익숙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아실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면은 몇 대 몇일까요? 네, 제가 잘못이 있을까요? 네, 아마 지금이었으면은 저도 아마 뒷목부터 일단 잡고 시작했을 것 같은데, 네, 여기서 웃어주셔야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안 되는데, 네, 웃어주시면 제가 농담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네, 농담입니다. 이제 그때만 해도 제가 어땠냐면 처음, 제 생에 처음 이제 교통사고가 난 거였어요. 그래서 뭔가 어떻게 된 상황인지에 대해서 이제 파악을 하기보다 먼저 그냥 패닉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그 당황함과 두려움 속에서 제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네, 전화기를 들어서 이제 바로 전화를 걸었죠. 그래서 <laughs> 제가 대구 사람이다 보니까 아빠, 나 차 박았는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겪었던 이 일들은 가볍게 지나가는 해프닝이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상황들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구나 두려움을 느끼고 또 당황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무지함은 우리로 하여금 막연한 두려움을 느끼게 합니다. 나이가 들고 경험이 쌓이기에 그러한 상황에 처하는 빈도가 줄어들 뿐 그러한 인생을, 인생의 패턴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반복됩니다.
그럴 때마다 성도 여러분은 어떠한 방법으로 이런 두려움을 이겨내십니까? 이러한 문제들 앞에서 어떻게 그것을 해결하십니까? 어린아이들이 가장 많이 내뱉는 두 글자는 바로 엄마입니다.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들로 인해서 내가 힘들고 두려울 때 부모님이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어른이 된다고 해도 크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사회에 적응하면서 그러한 상황에 처하는 빈도가 줄어들고 또 책임감이라는 것이 누군가에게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어린아이 때와 같이 막막한 현실 속에서 나에게 도움이 줄 수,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를 애타게 찾곤 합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한참 전인 천구백육십 년대 어떤 가수가 부른 노래에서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라는 가사가 등장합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인간에게 있어 인생이라는 것은 알 수 없는 것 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지함은 우리의 삶 속에서 두려움으로, 때론 어려움으로 모습을 바꾸어 나타납니다. 쉽지 않은 우리의 인생, 너무나 어려울 때, 두려울 때 우리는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 수 있을까요? 이 나그네 길 속에서 우리는 어디로 눈을 돌려야 할까요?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백이십일 편의 부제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문구는 우리로 하여금 그 해답이 어디에 있는지 어렴풋이 추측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 시편의 화자는 이러한 인생의 어려움 앞에 나의 도움이 되시는 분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어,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이제 학교에 복학하기 전에 잠시 고향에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한 오 개월 정도를 하고 이제 복학을 하기 위해서 알바를 그만두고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이제 학교에 다닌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갑자기 편의점 사장님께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영광 씨 잘 지내시죠? 다른 게 아니라 내일 오전에 갑자기 사람이 비어서 그런데 대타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물론 제가 이제 서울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대타를 하지는 못했지만 어, 갑자기 급히 대타가 필요할 때 사장, 사장님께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에게 먼저 연락을 주셨던 이유는 아마 제가 이미 그 일을 해봤기 때문에 급하게 대타로 들어가게 되더라도 문제없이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어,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병이 들었다면 그 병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약을 지어야 한다면 어, 처방전을 읽고 적절하게 약을 조합하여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약사를 찾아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삶의 어려움과 두려움 앞에서 우리가 찾아야 하는 분은 그 어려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계신 분을 찾아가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을 바라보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단순한 이 상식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별히 경기가 어려워지면, 사는 게 힘들어지면 사람들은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어, 주식에 의존하기도 하고 또 요즘에는 비트코인과 같은 것들에 의지하기도 합니다. 때때로 그보다 좀 더 어리석은 사람들은 잠시 그 어려움을 잊기 위해서 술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세상적 해결책들이 잠시 잠깐 나의 상황과 마음들을 나아지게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러한 해결책들이 그 일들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 오늘 시편 속에 등장하는 화자와 같은 고백을 먼저 내뱉어야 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겪는 수많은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다름 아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십니다. 우리는 그렇기에 어려움 앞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 능력 있으신 분께 우리가 나아갈 때 그분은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우리에게 도움을 주십니다. 그분의 보호하심 안에서 낮에 해도 밤의 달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두려움 앞에서 쓰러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시면 이러한 화자의 고백에 응답해 주는 이가 있습니다. 삼 절 이하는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내뱉은 화자의 고백에 대해 응답해 주는 누군가의 장엄한 목소리를 빌려 그 능력 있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시는지에 대해 그분의 약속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삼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는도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표현합니다. 잠을 자는 상태는 대응할 수 없는 상태죠. 우리가 아무리 든든한 보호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보호자가 부재중이라면 우리는 여전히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 불안함을 없애주시려는 듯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낮에도 밤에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변함없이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에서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어린 시절 제가 좋아했던 성경 속 인물은, 어, 인물 중 하나는 모세였습니다. 주일학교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시던 그 애굽 땅에서 어마어마한 기적들을 일으키며 그때 생각으로는 나쁜 애굽 사람들을 골탕 먹이던 모세의 영웅담, 그 열 가지 재앙의 스토리들은 너무나 멋있게 느껴졌어요. 나도 하나님을 잘 믿고 모세와 같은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이 되겠노라고 다짐하곤 했습니다. 그랬기에 광야에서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너무 답답하고 속상하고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그 기적들을 보고도 그런 범죄들을 저지를 수 있는지 말이죠. 그들이 위대한 모세를 방해하는 방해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다시 모세의 이야기를 보았을 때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수많은 성경 속 기적들을 보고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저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할 수 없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런 백성들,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역시 함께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스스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임을 자처하십니다. 그분은 모세의 하나님, 여호수아의 하나님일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지키심은 단순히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인 개개인들에게까지 빠짐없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의 지키심 속에 대의를 위해 희생되는 소수는 없습니다. 그분의 지키심은 총체적으로 보았을 때 다수의 만족을 이끌어내었기에 성공이다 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분의 지키심은 그분의 백성들의 인생 모든 순간에서 언제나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약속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낮에도 밤에도 우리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도 사소한 순간에도 언제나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평범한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의 인생을 구상하시고 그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백성 모두를 지키시기 위해 독생자를 이 땅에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분의 섭리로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하루하루를 지켜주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가장 귀한 메시지는 본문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어, 본문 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오늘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시편이 가지고 있는 배경에 대해서 음, 많은 학자들이 절기 예배, 예루살렘에서 있는 절기 예배에 참석한 이후 다시 일상으로, 다시 자신의 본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상황에 놓인 화자와 신앙적인 권위를 지닌 제사장과 같은 사람의 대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고 화자는 이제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라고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러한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이제 그가 맞이하게 될 그의 일상입니다. 그 일상은 분명 행복한 일들과 즐거운 일들도 있겠지만 또 동시에 여전히 예측할 수 없는 어려움과 두려움 역시 있습니다. 화자는 분명 또다시 그 어려움과 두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다시 일상 속으로 돌아갔을 때 그 어려움과 두려움은 분명히 나를 힘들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화자의 상황은 우리의 신앙생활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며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나의 도움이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는 이 고백을 우리 역시 동의하고 또 나의 신앙 고백으로 마땅히 삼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여전히 내 삶 속에는, 나의 일상 속에는 어려움이 있고 또 두려움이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였던 그것들이 또 다시 나를 힘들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순간순간마다 매번 기억하고 또 신뢰하여야 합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내가 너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원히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단순히 지금 한순간 혹은 어느 시점까지가 아니라 언제나 언제까지나 영원히 나를 지켜주시겠다고, 다른 분이 아닌 이 세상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언제나 나의 삶 순간순간에 함께 하시며 나의 그늘이 되어주시는 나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어려움과 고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의지 대상을 정하여 그것에 매달리곤 합니다. 그것은 돈이 되기도 하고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보험이나 계약서와 같은 서류들, 인간과 인간 사이의 약속들이 되기도 합니다. 이 세상 속 다양한 의지 대상들은 당장 그 순간에 그 어려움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세상의 수많은 의지 대상들은 당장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강한 능력이 있어 보여도 그 모든 것은 유한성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인생이라는 이 나그네 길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인생의 끝에서 허무함을 느낍니다. 그동안 내가 의지할 수 있을 거라고 여겼던 무엇인가가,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무엇인가가 나를 배신하는 그 순간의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그 모든 순간에서 내 곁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십니다. 그것도 영원토록 영원히 말이죠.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것이 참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의 많은 것들로 인해서 너무나 지쳐서 교회에 가고 신앙생활까지 하는 것까지 한다면 너무 벅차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그 어려움을 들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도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직 그분만이 우리를 영원토록 지키시는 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여전히 우리 삶 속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좌절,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우편에서 내 그늘이 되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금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